미토피아 미토피아 너무 좋아요. 라모랑 라책이랑 알파카까지. 오늘은 또 무슨 일이 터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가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해볼 게임 미토피아. 무슨 뜻인지는 모릅니다. 출발. <laughs> 게임 하기 싫어. 안 할래. 안 하고 싶어. <laughs> 주인공이 너무 별로야. 안 하고 싶어. <laughs> 얼굴을 만드세요. 닮은 얼굴에서 만들기는 뭐지? 이거는 약간의 프리셋이 있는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고, 아예 백지에서 시작하는 거. 성별 남자. 저의 얼굴형을 일단 찾아볼게요. 저는 약간 계란형인데 턱주가리 강화형. 여기는 이제 와, 깡통 로봇 느낌이네. <laughs> 나는 개그 캐릭터가 하고 싶다 형. 예, 와. 예, 뭔가 든든한 친구. 약간 탱커 잘할 것 같아. 그 친구가 살쪘어. <laughs> 야, 얘는 뭐지? 오, 얘 괜찮은데? 땡기는데? 약간 뭔가 계란형이다 턱주가리 강화형인데? 약간 이런 거 눈주름이 많거든요. 눈 뒤 옆에가. 저는 하도 웃고 살아가지고. 심지어 이게 유전이에요. 마지막 거 이거 뭐야? 이거 본인이시라고요? 아, 이렇게, 그 정도예요? 아, 알겠습니다. 예. 최고의 커피가 뭐냐고요? 라이트모카. 야, 어우, 점점 머리가 짧아지면서, 예. <laughs> 점점 <laughs> 진짜 엄지네. 이 느낌 가겠습니다. 예, 머리 정돈 안 된 느낌. 머리가 이제 제가 머리가 정돈이 안 되면은 이게 대충 그냥 대충 말리면은 머리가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원래는 이게 뭐냐, 이 느낌인데 이렇게 처음에 미용실에 자른 다음에 이렇게 됐어. 이렇게 요거 하겠습니다. 눈썹 골라보겠습니다. 제 눈썹 진짜 한 번에 딱 고를 수 있어요. 제 눈썹 이겁니다. 이거예요. 예. 근데 놀랍게도 애가 태어났는데 눈썹이 이렇게 생겼어. 그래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어. 뭐지? 왜 똑같이 생겼지? 내 애니까 그렇지 당연히, 그지?
라모님 커마할 때가 제일 재밌음. 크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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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썹 진짜 개웃김.
아니면 눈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 눈은 조금은 처진 눈이에요. 굳이 말하자면 이제 강아지상? 이게 약간 속상인가? 제가 속상이거든요. 요거를 갖다가 한번 제 눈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눈의 높이도 조절할 수 있네요. <laughs> 아, 인체 구조상 가능하게 만들라고! 아니 진짜 게임을 진짜, 아니 불가능하잖아 이거는. 아니 이게 아, 게임 탓을 하면 안 되죠. 예. 자, <laughs> 아, 요거 돌려야 돼요. 이렇게. <laughs> 구려. 구려. 구리라고. 이렇게까지 쳐졌나? 아, 좀 처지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슬퍼. 야, 눈 크기, 아, 눈 크기 조절할 수 있다. 이게 욕심내면 이렇게 돼. <laughs> 욕심내면. 순정만화 느낌 내고 싶어서 눈 크게 이렇게까지 하잖아? 그러면 이 렌즈가 눈동자보다 작게 되는 그 불상사가 이제 벌어진다는 거죠. 유명한 짤 있잖아요. 이걸로 가겠습니다. 눈 컬러는 저는 약간 노랑 느낌? <laughs> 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코가 왕코거든요? <laughs> 점점 이상한 기괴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어. 아, 내 얼굴 아닌데 이거? 하나하나씩 떼보니까 이거 이상한데? 맞아? 아닌 것 같아. 이거 다 한 다음에 끝에 라짝이라고 붙여버려야지. 아, 좀 이상해. 이게 뭔가 이 느낌으로 하고. 알았어, 알았어. 농담이야, 알았어. 아이, <laughs> 진짜. 말을 못해. 농담이야, 농담. 아, 죄송합니다. 예. 입 한번 가보자, 입. 제가 입이 웃는 상이고, 그리고 아랫입술이 두툼한 상이거든요. 아, 왜 점점 기괴해지는데? 아니, 이게 아닌데? 아니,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될까? 크크크크크로? 크크크크크크맨. <laughs> 진짜. 아니, 이게 작지는 않단 말이야. 이거 구라는 칠 수 없잖아. 이건데? 아니, <laughs>
저렇게 생기셨다는 거죠. 앞으로 캠은 켜지 말아주세요.
오케이, thank you.
점! 예, 점 중요하죠. 제 얼굴에 점이 눈 밑에 눈물점, 코 옆에 콧물점. 위치를 바꿀 수 있죠. 점 하나밖에 못 하나 봐요. 그러면 눈물점 하겠습니다.
와우.
아, 이렇게 꼴보기 싫지?
라모님 결혼 어떻게 해서?
기적이었는지도 몰라요.
자, 완성. <clears throat> 게임 하기 싫어. 안 할래. 안 하고 싶어. <laughs> 주인공이 너무 별로야. 안 하고 싶어. <laughs> 안 돼. 뒤돌아보지 마. 여기까지 괜찮아. 옆모습 괜찮아. 좋았어. 옆모습까지 괜찮은 것 같아. 여기 한 사람의 여행자가 있습니다. <laughs>